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의 깊은 울림과 변화를 가져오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생명의 메시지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매일 듣고 말하지만 어쩌면 그 깊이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지 모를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복음이요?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중 누구도 복음의 모든 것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일부를 알고 있을 뿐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는 영원히 탐구해도 다 알 수 없는 무한한 바다와 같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복음은 마치 신앙생활의 첫걸음, 즉 기초 과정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복음을 배우고 나면 더 위대하고 심오한 다른 가르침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재림에 관한 모든 것을 순식간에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아간다 할지라도 복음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영광, 그 깊고 오묘한 신비는 결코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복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을 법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고린도후서 다섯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간절한 호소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하지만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세요 라고 말하면서 몇 가지 질문이 담긴 간단한 프로그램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모든 질문에 예라고 대답하면 마지막에 기도를 따라 하라고 요청합니다.
그 기도를 마치면 그들은 축하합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여러분의 죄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간청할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제가 선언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저는 복음이 담고 있는 엄중한 경고들을 전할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고 스스로 큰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할지라도 만일 당신의 삶에 변화가 시작되지 않는다면 당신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는 거의 없다고 말입니다. 이 제이십일 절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마 이 구절을 수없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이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고 계십니까? 먼저 앞부분을 봅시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다. 여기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시고 물 위를 걸으셨으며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적들이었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가장 경이로운 점은 그분께서 죄가 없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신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물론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당신의 평생을 통틀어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만큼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순간이라도 말입니다. 없습니다. 저 역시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삶의 순간 매일 아버지를 마땅히 사랑해야 할 그대로 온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단 한순간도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행한 행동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모든 행동, 모든 말씀, 모든 생각은 완벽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선한 행위로 구원받고자 한다면 당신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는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모방해야 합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실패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제게 가장 큰 죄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농담 삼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큰 계명을 어기는 것이겠지요. 가장 큰 계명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언제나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땅을 걸으셨던 그분은 얼마나 위대하고 장엄한 분이셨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신학을 조금이라도 아는 분이라면 이 구절이 얼마나 다루기 어려운지 아실 겁니다. 세계 최고의 신학자들조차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며 너무 많이 말하지도 너무 적게 말하지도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의 완벽한 본성이 더럽혀지고 부패하여 죄로 가득 차게 되었다는 의미일까요? 그 장엄했던 존재가 도덕적으로 흉측하고 더러운 죄와 같은 것으로 변질되었다는 뜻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십자가 위에서 그분은 단 한순간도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절대적으로 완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죄로 삼으심을 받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해답은 이 구절의 뒷부분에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다면 믿는 자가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그가 갑자기 완벽하게 의로워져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존재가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의라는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당신은 법적으로 의롭다고 선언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지 당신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의로운 자로 대우해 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진리입니까? 당신이 그날 하루를 어떻게 살았느냐의 근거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벽하고 완전한 사역에 근거하여 당신을 의롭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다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죄로 삼으셨다는 말씀에 적용해 봅시다.
이것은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의 인격이나 본성이 어떤 식으로든 부패하거나 더럽혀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그리스도께 전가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죄가 그분께 덮어씌워졌습니다. 믿는 자가 예수를 믿을 때 죄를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그에게 주어집니다. 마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저 십자가 나무 위에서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께 씌워졌습니다. 보이십니까? 흠없고 더럽혀지지 않았으며 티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와 죄책이 그분 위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대하셨어야 할 그대로 그 아들을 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어야 합니까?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그 의로운 분노가 온 인류에게 쏟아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책이 그리스도께 전가되었고 우리가 받아야 할 마땅한 형벌이 그분께 쏟아졌습니다. 그분이 짊어지신 죄책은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전가된 죄책이었지만 그 고통의 무게를 결코 가볍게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실제적인 죄책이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죄 속에서 태어나 평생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부정한 입술을 가진 자요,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백성 중에 거합니다. 그는 죄와 심판에 익숙합니다. 하나님의 찡그린 얼굴에 익숙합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그가 죽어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죄 많은 피조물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얼마나 끔찍할 것인지를 말합니다. 그 수치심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죄를 전혀 알지 못하시고 아버지를 한 번도 거역한 적 없으시며 오직 아버지의 미소만을 알고 계셨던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 그분께서 저 십자가 나무 위에서 단 한순간에 당신의 모든 죄와 죄책을 짊어지시고 아버지의 찡그린 얼굴을 마주하셨습니다. 그 심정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감히 묘사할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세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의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는 저주 아래에 있었습니다.
율법의 단 한 계명이라도 어긴 자는 마치 모든 율법을 어긴 것처럼 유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모든 율법을 어겼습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위반하지 않은 계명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저주 아래 있다고 말합니다. 저주 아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하늘과 그분의 임재 안에 거하는 모든 축복받은 피조물들 앞에서 우리 자신이 너무나 더럽고 어둡고 역겹고 뒤틀리고 혐오스러워서 우리가 지옥으로 첫 발을 내디딜 때 마지막으로 듣게 될 소리는 온 피조물이 일어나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자들을 이 땅에서 제거하신 것에 대해 박수치며 찬양하는 소리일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실상입니다. 만약 이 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복음을 좋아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죄의 현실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음의 가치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부유한 사람에게는 제가 작은 빵 한 조각을 주어도 아무렇지 않게 여길 것입니다. 하지만 굶주린 사람에게는 그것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 제 손에 입을 맞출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나아오기 전에 얼마나 어둡고 뒤틀리고 더럽고 혐오스러운 존재였는지를 깊이 깨달을수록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해 더욱 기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모든 것을 짊어지셔야 했다는 사실을 알 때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짊어지셨습니다. 나의 저주, 당신의 저주를 그분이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이 치르신 대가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습니까? 일단 이것을 이해하면 그분이 당신을 사랑하시는지 아닌지에 대해 다시는 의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다섯 장에 나오는 팔복을 생각해 봅시다. 팔복은 모두 하나님의 축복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을 뒤집어 보면 십자가에 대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복 있는 자에게는 천국이 주어지지만 저주받은 자는 입장이 거절됩니다. 당신에게 천국이 주어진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짊어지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시며 입장이 거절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을 때 축복받았죠 라고 대답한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축복받은 유일한 이유는 그분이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만 저주받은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됩니다. 복 있는 자는 만족하지만 저주받은 자는 비참하고 가련합니다. 복 있는 자는 긍휼을 입지만 저주받은 자는 동정 없이 정죄받습니다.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지만 저주받은 자는 그분의 임재에서 끊어집니다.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지만 저주받은 자는 수치 속에 버림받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저 십자가 나무 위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와 저주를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당신과 제가 받아야 할 대우를 받으셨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에는 두 개의 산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저주의 산 에발산, 다른 하나는 축복의 산 그리심산입니다. 에발산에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언약을 위반하는 모든 자에게 임할 저주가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심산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모든 명령에 순종하는 자의 머리 위에 임할 모든 축복이 큰 소리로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산은 에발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고 모든 명령에 불순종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오직 언약을 지키신 유일한 분, 그리스도께만 그리심산이 속해 있었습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모든 계명을 지키셨고 삶의 매 순간 언약을 존중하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이 땅을 걸었던 유일한 언약의 준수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나무 위에 달리셨고 에발산의 모든 저주가 그분의 머리 위에 쏟아졌습니다. 당신과 저는 영원히 저주받아 마땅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받고 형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신명기에 기록된 언약의 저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이 아버지를 올려다보았을 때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네가 속히 파멸하며 멸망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미치게 함과 눈멀게 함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라. 이 모든 저주, 마땅히 당신과 나의 머리 위에 떨어져야 했던 그 모든 저주가 거룩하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 쏟아졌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죄를 그냥 무시하거나 눈 감아 주실 수 없습니다. 지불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평화가 있기 전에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야 합니다. 그 공의를 만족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죄인의 머리 위에 진노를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자리에 서셔서 죄인이 마땅히 받아야 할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부르짖으셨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 잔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채찍질과 가시관, 손에 박힐 못을 내다보시고 고뇌하셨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로마의 십자가를 두려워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신 후 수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들 중 다수는 찬송을 부르며 기쁨으로 죽음을 맞이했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의 창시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로마인들이 가할 수 있는 고통 때문에 두려워 떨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잔은 로마의 십자가로 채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잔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 맹렬하고 거룩한 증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피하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께 순종하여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잔은 당신과 제가 마땅히 겪어야 할 하나님의 진노였지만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겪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래전 청교도 신학자 존 플라벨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있었을 법한 대화를 아름답게 묘사했습니다. 영원전 당신을 위한 그리스도의 희생에 관해 이런 대화가 오갔을지 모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여기 스스로를 완전히 파멸시켜 이제 나의 공의 앞에 놓인 한 무리의 가련하고 비참한 영혼들이 있구나. 공의는 그들에 대한 만족을 요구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들을 영원한 파멸에 처하게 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다.
이 영혼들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겠느냐? 그러자 아들이 대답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그들을 향한 저의 사랑과 긍휼이 너무나 크기에 그들이 영원히 멸망하느니 차라리 제가 그들의 보증인이 되어 그들을 책임지겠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당신께 빚진 모든 계산서를 가져오소서. 제가 그 빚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이 공의에 빚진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그분은 맹목적으로 십자가로 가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영원 전부터 그 대가가 얼마나 클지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아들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모든 계산서를 가져오소서. 그들과의 사이에 더 이상 정산할 것이 없도록 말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분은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의 모든 빚, 아버지께 빚진 모든 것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그것들을 모두 보고 저 나무 위에서 그 모든 빚을 갚아 아버지가 다시는 그들의 죄 문제로 그들을 대하실 필요가 없게 하고 싶습니다. 믿는 자여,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다시는 당신을 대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에 지을 죄까지 모두 지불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면 사람들이 마음껏 죄를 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진정한 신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의 사랑이 그렇다면, 그분께서 나를 완전히 자유롭게 하셨다면 나는 그분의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죄 짓기를 원치 않습니다. 라고 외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함으로 이끄는 동력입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내 아들아, 네가 만일 그들을 대신한다면 마지막 한 푼까지 다 갚아야 할 것을 각오해야 한다. 어떤 가명도 기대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아낀다면 나는 너를 아끼지 않을 것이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아들이 대답합니다. 아버지, 좋습니다. 그렇게 하소서. 모든 빚을 제게 지우소서. 저는 그것을 다 갚을 능력이 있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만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저를 파멸시키고 저의 모든 부유함을 비우고 저의 모든 보물을 텅 비게 할지라도 저는 기꺼이 그것을 감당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늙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 언어를 들어보십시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하나님께서 이삭이라는 한 소년의 희생보다 더 위대한 무언가에 대해 말씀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그 이야기를 잘 압니다. 늙은 아버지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산을 오릅니다. 그가 칼을 들어 사랑하는 외아들의 가슴을 향해 내려치려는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고개를 드니 숫양 한 마리가 수풀에 뿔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불렀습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우리는 이 이야기가 소년이 살아남는 행복한 결말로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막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막이 오르면 어두운 무대, 희미한 빛, 잔인한 십자가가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사랑하시는 독생자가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아이에게서 손을 떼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훗날 그리스도께서 저 십자가 나무 위에 달리셨을 때 아버지는 아브라함의 손에서 칼을 가져가신 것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을 때 그분은 그 칼을 자기 아들의 심장에 똑바로 꽂으셨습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죽어야 했습니다. 이사야서 신세장 십 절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으스러뜨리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설교의 목적은 당신이 이 세상에서 최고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설교의 유일한 목적은 당신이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 세상을 배설물처럼 버릴 만큼 그분을 사랑하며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종의 동기는 죄책감을 주거나 말씀을 이용해 당신을 조종하는 설교자가 아닙니다. 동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분이 당신의 영혼을 위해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를 안다면 당신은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완전하고 완벽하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지불하셨습니다. 이제 그 자유 안에서 걸으십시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십시오. 어린이 여러분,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어른 여러분, 만약 당신의 신앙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면 회개하고 그리스도께로 돌이키십시오. 그분을 찾으십시오. 그리하면 그분께서 당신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영혼 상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당신과 함께 성경을 펴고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결코 변치 않음을 믿고 그 사랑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